안녕하세요. 드라마 찐 시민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지성 전미도 주연의 중독 스릴러 커넥션, 오늘 방송된 4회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너무 재미있어서 집중 또 집중을 해서 봤는데요. 특히나 멀쩡해 보이던 박태진이 순간 돌변해서 등장했을 때는 충격과 반전 그 자체였습니다. 그럼 오늘 4회 리뷰는 바로 여기 충격과 반전에서부터 시작하죠. 방금 언급한 소제목에서처럼 저는 말투가 바뀐 2대 닥터가 박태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부터 그가 왜 2대 닥터인지 저의 뇌피셜을 풀어보겠습니다. 허주성과의 만남을 끝낸 최유진의 집에 뚜벅뚜벅 찾아온 신발의 정체는 박태진이었죠. 그는 최유진이 현관문을 열자마자 마치 보이스에 등장했던 방제수가 빙의라도 한 듯 도깨비 같은 얼굴로 그녀를 몰아붙였습니다. 그의 공격에 최유진은 당장이라도 숨이 끊어질 듯 했지만 박태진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한 가지만을 요구했죠. 바로 비밀번호. 이에 최유진은 도끼가 바싹 오른 얼굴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10억을 내놔라. 네가 이혼하고 나랑 살 것도 아니고 내 입을 막으려면 그 정도는 줘야 하지 않냐. 그 돈만 주면 바로 비밀번호를 알려주겠다. 그리고 두 사람은 언제 멱살 잡고 싸웠냐는 듯이 각자의 차를 타고 나란히 모텔로 들어갑니다. 지금 다시 언급하는 이 순간에도 머리가 띵해지죠. 이게 뭐지? 둘이 왜 모텔을 들어가? 그런데 사실 커넥션의 오프닝을 보면 최유진의 외도는 이미 드러나 있었습니다. 다만 그 상대가 저는 원종수 아닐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그 상대가 박태진이었다는 것에 깜짝 놀란 거죠. 지난 3회를 쭉 보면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이런 양아치 짓은 원종수가 잘 어울리잖아요. 하지만 선입견이 이렇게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세상 바르게 가르마 타고 다니던 박태진이 상대일 줄이야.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두 사람의 외도가 아니라 비밀번호인 것 같죠. 박태진이 눈이 시뻘개져서 찾던 비밀번호. 그런데 이 비밀번호 역시 오프닝에 힌트가 있습니다. 바로 성한은행 어플에 나와 있던 9번 틀린 비밀번호. 그러니까 저는 왠지 박태진이 찾는 비밀번호가 바로 이것인 것 같은데요. 그럼 과연 박태진은 왜 저 어플 속 비밀번호를 최유진에게 와서 찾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저 어플의 주인이 박준서인 거죠. 박준서가 갑자기 죽어버리며 풀지 못하게 된 은행 어플. 박태진은 박준서의 아내 최유진이 당연히 그 비밀번호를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고 그래서 그 비번을 말하라고 했던 것 아닐까요? 최유진은 비밀번호를 알고 있지만 핸드폰을 갖고 있진 않고 그래서 그 비밀번호의 대가로 10억을 요구하는 것이고요. 만약 박준서의 유품이었다면 비번을 아는 최유진이 이미 챙겨갔겠지만 그녀도 핸드폰을 갖고 있지 않아 비번은 무용지물 이었던 거죠.
그럼 과연 그 핸드폰은 무엇이고 박태진은 왜 비번을 요구하는 것일까? 제 생각에 저 핸드폰은 검식 검사였던 박태진이 미리 빼돌린 핸드폰이든 혹은 최유진이 모르는 세컨 핸드폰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박태진은 왜 갑자기 박준서 핸드폰의 은행 어플을 본인이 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을까요? 그 답은 박태진이 최유진의 집에 오기 전 원종수와 나눴던 대화를 보면 유추가 가능하죠. 박태진은 원종수에게 물었습니다. 재개발 사업에 관한 자금을 어떻게 충당할 거냐고요. 이에 원종수는 다른 기업과의 협업을 답으로 내어놨고 그 답을 들은 박태진은 또 이렇게 되물었죠. 혹시 개인 투자자의 돈도 받을 생각이 있냐? 그리고 원종수는 최소 100억 이상이라면 가능하다고 답을 했습니다. 딱 이 대화만 보더라도 답이 나오죠. 지금 박태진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는 넌지시 개인 투자자에 대한 의중을 원종수에게 물으며 자신이 그 사업에 투자를 할 생각인 듯하고 그걸 발판으로 원종수를 무너뜨릴 계획을 세운 듯합니다. 박태진의 인물 소개에 나와 있듯이 말이죠. 그리고 두 사람의 대화를 잘 들어보면 한 가지를 더 알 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원종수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박준서의 죽음도 이명국의 죽음도 그와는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고 원종수는 단순히 그들의 존재 혹은 죽음 때문에 자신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 그것을 걱정하고 있죠. 역시나 그는 그냥 망나니 머저리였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방금도 언급했듯이 두 사람의 죽음에 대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이 원종수라는 거죠. 즉, 이 두 건의 죽음 또한 원종수가 나락으로 가길 바라는 박태진의 그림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떡밥이 한 방에 회수되는 제 뇌피셜을 시작해보죠. 원창호는 원종수에게 피로동 개발 사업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건 아마도 그가 후계자로 갈 수 있는 시험대 같은 것이었겠죠. 그런데 이때 박태진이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원종수가 모든 걸 건 이 개발 사업이 자신이 그를 이길 수 있는 기회라고요. 다 건 만큼 무너질 때도 화끈하게 무너질 테니까요. 그래서 박태진은 친구들을 이용해 이때부터 자금을 마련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게 바로 레몬뽕이었던 거죠. 자신이 전면에 나서지 않고 레몬뽕이 마약이 아닌 다른 신약인 것처럼 속여 몰래 실험을 하고 유통까지 했던 겁니다. 오늘 등장했던 투약사고가 이것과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약을 제조하는 쪽은 정상의가 맡아서 진행을 했던 것 같고 그 약을 팔거나 유통하는 과정을 전반적으로 책임지던 건 박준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닥터였던 거죠.
책임감이 강하고 늘 친구들을 이끄는 대장이었던 박준서. 아마도 그 레몬뽕이 딸인 윤희를 고칠 가능성이 있는 약이다 라고 속여 그를 끌어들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레몬뽕이 진짜 약처럼 생긴 것도 그런 이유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그가 죽고 난 직후 약의 유통이 갑자기 멈췄던 이유만 봐도 그가 닥터였다는 예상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무 문제 없이 원종수를 먹일 자금이 잘 모이고 있던 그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버리죠. 바로 박준서가 그 약이 신약이 아닌 마약임을 알아버린 겁니다. 어떻게? 이명국을 통해 알게 되었을 가능성이 크죠. 처음 그 약의 기본을 완성시킨 사람이 이명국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 이명국과 박준서는 같은 동아리 선후배, 그 인연을 시작으로 가까워지다가 레몬뽕의 진실을 알게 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박준서가 이 모든 걸 밝힐 준비를 시작했고 지금 상황이 벌어진 거죠. 갑자기 죽어버린 일대 닥터. 그래서 급하게 박태진이 그 닥터라는 자리를 대체한 것이고요. 일대 닥터가 갑자기 연락이 끊겼다가 다시 연결이 가능해졌을 때 말투부터 룰까지 모든 게 바뀌게 된 이유가 이것인 거죠. 또한 여기서 비밀번호의 비밀이 풀립니다. 오늘 보셨겠지만 갑자기 2대 닥터는 공진욱에게 결제 시스템까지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로 말이죠. 이게 핵심 힌트입니다. 박태진이 박준서에 이어 2대 닥터 행세를 하려고 했지만 거래 계좌를 열지 못하는 겁니다. 비밀번호를 모르니까요. 그래서 급하게 결제 방법을 바꾼 것이고 최유진에게 비밀번호를 말하라며 닥달을 한 거죠. 왜냐, 거래 계좌도 거래 계좌이지만 그 안에는 그동안 모은 100억 그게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게 있어야 개인 투자자로서 금영의 지분을 살 텐데 갑자기 계획이 틀어진 만큼 최유진에게 본성이 튀어나왔던 거죠. 어떠세요? 박준서가 가지고 있던 계좌가 막히며 결제 방법이 달라졌다. 그리고 그 결제 계좌를 박태진이 원한다. 이것만큼 닥터의 정체를 확실히 알 수 있는 힌트가 또 있을까요? 과연 박태진은 장재경을 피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